안녕하세요. 종로5가 4번 출구 인근에서 족발 전문점 진향 족발을 운영하고 있는 이창한입니다. 반갑습니다.
저희 진향족발은 다양한 먹거리를 저렴하게 즐길 수 있게 인기 있는 메뉴를 다양한 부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진향족발의 특징이라면 족발이 얇게 썰어져 나와서 쫄깃하고 담백한 식감을 음미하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신선한 인증받은 국내산 생족을 매일 직접 삶아 제공합니다. 피를 맑게 해준다는 부추, 새콤달콤한 무김치, 상추쌈 위에 올려 드셔보시면 야채의 향과 고기의 담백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. 족발의 정석은 바로 새우젓에 찍어 먹기. 새우젓에 찍어 먹으면 족발에서 냄새가 나는지 안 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저희 족발은 냄새도 없을 뿐만 아니라 쫄깃함과 담백함이 느껴지실 겁니다. 족발을 드시다 보면 약간 느끼할 수도 있는데 그럴 때 한 입 먹으면 좋은 게 바로 이 쟁반 막국수입니다. 매콤새콤한 막국수 한 젓가락이면 느끼함이 싹 달아납니다. 저희 진향족발의 식사류는 순댓국과 술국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희 음식점은 지하철 종로5가역 4번 출구에서 1분 거리 족발이 맛있는 집으로 유명합니다. 깔끔하고 넓은 내부, 단체석 및 예약석이 구비되어 있습니다.
진향족발에 자존심을 걸고 최상의 풍미를 위한 최고의 족발만을 모았습니다. 가족과 직장 동료들, 친구들하고 족발 한번 드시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